아, 과자만 먹으니까 목이 너무 마르다. 준아! 준아!
아빠 왜?
아빠 물 좀 갖다 주라.
뭐야, 아빠가 갖다 먹어.
치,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아! 준아! 준아!
아빠 왜?
아빠가 <coughs> 목도 아파서 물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.
아빠 아파? 그럼 내가 물 갖다 줄게.
<laughs> 재밌다.
먹었으면 좀 치워.
알았어. 아, 이거 다 언제 치우지? 아! 준아! 준아!
아빠 왜?
아빠가 몸이 너무 아파서 그러는데 이것 좀 치워주면 안 될까?
알았어, 내가 치워줄게.
아, 편하다. 좋다. 아, 젤리 먹어야지. 오, 맛있겠다.
아빠는 좀 괜찮아. 아! 아빠, 많이 아프지? 내가 주사 넣어줄게.
아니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